만드는데 이십칠 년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작이 나왔습니다. 나중에 미켈란젤로가 이 문을 보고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천국의 문이었다. 이것이 피렌체의 위대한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경쟁에서 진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브루넬레스키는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만약에 경쟁이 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깨갱하고 <laughs> 꼬리를 내리고 그냥 사라지게 되겠죠? 그런데 피렌체가 어떻게 패자를 다시 등용시키는지 보십시오. 패배자 브루넬레스키는 어떻게 됐느냐? 로마로 갑니다. 로마에 갔어요. 친구 도나텔로와 함께 다시 공부를 시작합니다. 이제 더 이상 주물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가 졌기 때문에 새로운 분야에 도전합니다. 바로 건축이었어요. 그래서 로마에 갔어요. 이제 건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자, 이 성세례 요한이 성당이, 이 수, 성세례 요한 세례당이 보이는 어, 자, 사진인데요. 피렌체가 왜 르네상스를 태동시킬 수 있었느냐? 첫 번째는요, 아주 치열한 경쟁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패배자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브루넬레스키가 비록 패배자였지만 그로 하여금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줬죠. 이제 그는 로마로 갔어요. 이 판테온 건물, 고대 로마의 건축물이죠. 이 위대한 건축물을 관찰하고 공부를 하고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보시면은요, 기가 막혀요. 내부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야, 고대 로마에서 이런 조각이, 이런 건축물이 완성됐다는 건 정말 놀라운데요. 더 놀라운 것은 피렌체가 패배자에 있던 브루넬레스키에게 기회를 주어서 브루넬레스키가 이 판테온에 가서 고대 건축물을 연구를 하고 돌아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코지모 데 메디치라는 메디치 가문의 수장이 로마에서 돌아온 브루넬레스키를 영접하고 그를 격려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깁니다. 바로 선한 자의 휴식처라는 세계 최초의 고아원 로지아, 앞에 현관이죠. 현관을 만들게 합니다. 지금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피렌체에서 재현된 고대 건물 제일 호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패배자에게도 기회를 주었다는 것이죠. 실패한 사람이 재기할 수 있도록 피렌체 사람들은 코지모 데 메디치는 그들을 격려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뭐 뭐라 그래도 바로 이 두오모의 도움이죠. 무려 사백만 개의 벽돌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 당시로서는, 아니 지금 시점에서 볼 때도 건축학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작품의 비밀이 풀리지 않은 작품입니다. 사백만 개의 벽돌을 아무런 주추도 기둥 없이 이렇게 한 곳으로 쌓아 올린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이죠.
어떻게 그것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어, 이 양쪽으로 지금 보시는 이, 좀, 이 벽면이요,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여기 제가 오른쪽에 이 보이는 사진이 제가 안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이렇게 기둥이 있어가지고요, 벽면이 있어가지고 서로 장력으로 잡아당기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벽돌을 쌓을 때는요, 그냥 쌓아올리지 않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쌓아올렸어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쌓아올리면서 힘을 받도록 하고, 보시는 것처럼 이 뼈대가 있죠. 건물에 뼈대를 두어서 건물을 다시 잡아당기는, 잡아, 위로 당기는 그런 힘을 어, 버티게 해서 이 건물을 만들어낸 것이지요. 어, 피렌체 가시면은요, 그 두오모의 돔 바로 밑에 브루넬레스키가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동상으로. 자기가 만든 그 돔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예, 이게 바로 피렌체가 브루넬레스키를 이제 기념하는 방식입니다. 어, 그 이후에 이 브루넬레스키는 산토 스피리토 성당, 그리고 메디치 가문의 산 로렌조 성당을 건축하게 됩니다. 정말 아름다운 성당이죠. 보시는 것처럼 르네상스 양식의 특별한 어, 기법은 반복입니다. 반복. 동일한 것을 반복시켜 나가는 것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둥이 반복적으로 이렇게 재현되고 있죠. 이런 메디치 가문의 저택, 그, 저 성당을 브루넬레스키에 의해서 이제 완성시킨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패배자에게도 기회를 주었던 피렌체 사람들, 그리고 그 뒤에는 메디치 가문의 후원이 있었다는 것이죠. 자, 사실 어, 르네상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특별히 피렌체 르네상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메디치 가문을 다시 주목해야 됩니다. 메디치 가문이 왜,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예술가를 후원했을까? 그리고 그 생각의 기초는 무엇이었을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바로 이 사람이 코지모 데 메디치입니다. 제가 이미 메디치 가문의 설명을 할 때 코지모 데 메디치의 위대한 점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탈리아의 현자였고요. 십오 세기 최고의 이탈리아 지도자였습니다. 네. 바로 이 사람이 놀라운 일을 기획함으로써 사실 르네상스가 최고의 정점을 향해 이제 치닫게 되는데요. 어떤 일이었느냐? 바로 천사백삼십구 년도에 있었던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천사백삼십구 년도에 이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에서 코지모 데 메디치의 후원을 받고 아주 중요한 종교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어떤 회의냐? 피렌체에서 열렸기 때문에 피렌체 공의회라고 하는데요. 이 피렌체 공의회에 모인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바로 동방 비잔틴 교회와 서방 카톨릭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이 두 집단은 이전에 만난 적이 없습니다. 서로 원수였기 때문이죠. 십일 세기에 서로 파문을 했고요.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뿐만 아니라 사 차 십자군 때는 이 로마 카톨릭 교회의 이 십자군들이 이슬람을 친 것이 아니라, 무슬림을 친 것이 아니라 누구를 치죠? 바로 동방 비잔틴 교회의 수도격인 콘스탄티노플을 치게 되죠. 그래서 전쟁까지 했던 사이입니다. 서로 원수였어요. 그들의 사상체계는 완전히 달랐고 사용하는 언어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쪽은 그리스어를 사용하고 다른 한쪽은 라틴어를 사용했죠. 이쪽에는 사제가 결혼을 하고 이쪽은 사제가 결혼을 못하게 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사상의 차이가 현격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